오늘의 게임 젤리 마리오 한번 준비해봤고요. 버섯을 먹으면 스타트한다고 하네요. 이게 앞에 키를 누르면 마리오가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굴러가요. 뒤에를 누르면 뒤로 이렇게 구르고요. 이렇게 뒤로 구르고 앞으로 구르는 덤블링하는 마리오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젤리 마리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젤리오 Let's do it. 자, 가볼게요. 이게 위에를 누르면은 점프를 하는데 공중에서도 몇 번이고 날 수 있어요. 젤리 마리오 특이. 그래서 안녕하세요 큐엠 안녕하세요. 와, 저책 끝났는데 오셨어. 소닉 얘기를 좀 하다가 저책 게임 넘어갔는데 저책 끝나니까 오셨네. 아, 방종했어요. 아, 죽어봐요. 싫어요. 나 이거 깨는 게 목적이야. 네, 조작은 제가 분석을 했습니다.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게. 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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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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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방종은 했고요. 지금 끊었다가 다시 하고 있어요. 소닉 얘기했다가, 에? 파이프요? 지름길이요? 지름길이 있나? 근데 그냥 날아가면 되지 않아요? 이렇게? 그냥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 각도만 천천히 진행해서 각도만 잘 맞추면 이렇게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전에 이게 젤리 마리오라는 플래시 게임이에요. 이게 추-, 이게 다른 분들도 하셔가지고 제가 최근에 알게 됐거든요. 아, 지름길 파이프 있어요? 아, 아니, 음, 아니 이게 근데 맵은 저희가 알고 있는 마리오 그대로 갖고 온 거라서 막 브금도 이상해요. 느낌 탓입니다. 느낌 탓이에요. 다 느낌 탓입니다. 네, 무중력 젤리 마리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플래시 게임 하나 재밌는 거 갖고 왔어요. 앨리스 뽀뽀요. 무슨 소리죠? 마리오가 지금 날아다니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마리오면은 엔딩 진짜 쉽게 받겠다. 그러니까 이게 일단 이런 느낌이에요, 이 게임은. 이게 이렇게 쉬워 보이죠? 조작 굉장히 힘들어요, 생각보다. 아니, 뭐 환각제예요. 뭔 소리예요. 어, 떨어진다! 마우스 커서 불편하죠? 치워드리겠습니다. 적들 움직임도 굉장히 이상해요. 아무튼 이렇게 날아다닐 수 있어요, 마리오가. 신기하죠? 마리오가 날아다녀요. 공중을 난다. 이렇게 이렇게 각도 잘 맞춰서 이러면 위에 키만 눌러줘도 충분히. 와, 잠깐만, 벽돌 부딪혀서 좀 이상해졌어.
난다요, 고래. 좀 이제 적들 굴러오는데 저거 피해주고 일단. 코인도 먹을 수가 없어요. 여기 코인은 먹을 수도 없고 그냥 장식품입니다. 이게 먹을 수도 없어요. 어, 떨어진다. 어, 떨어진다. 아, 어차피 여러분들이 원하시지 않으셔도 언젠간 죽을 겁니다. 왜냐면은 이 게임을 제가 한 번도 안 죽고 깰 거란 보장은 없거든요. 일단, 일단 최대한 실력껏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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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아니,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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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버텨, 버텨, 버텨. 위로 버틸게요, 버틸게요, 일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굉장히 브금도 쳐져요, 많이. 버틸게요, 여기서. 어차피 여러분들이 죽어봐요 하지 않아도 언젠간 죽을 겁니다. 이 게임을 제가 다른 분들 하는 걸 봤지만 여러분, 저는 항아리가 쉬울 줄 알았어요. 근데 항아리가 어렵더라고, 생각보다. 저는 그런 게임들이 왜 저기서 자꾸 떨어지지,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어려워. 그래서 저도 이 게임을 제가 안 죽고 깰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최대한 신중하게, 와, 코인에 얼굴 비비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신중하게. 어, 잠깐만, 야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따라, 따라. 발 닿으면 안 돼요. 발 닿으면 안 돼. 이거 기존 마리오는 발, 발은 괜찮았잖아. 군바 같은 거 밟을 때. 여기는 발도 닿으면 안 돼요. 내 코인도 못 먹어요. 이 마리오는 코인도 못 먹습니다. 말 그대로 젤리처럼 움직이는 그런 마리오라서 코인도 못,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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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뻔했다. 아이고, 환각제예요. 일단 잘 올라갑시다. 최대한. 조심해야 돼요. 어, 꼬린. 이렇게 가면은 클리어예요. 신기하죠? 자, 이제 다음 스테이지. 아직까지는 no die로 잘하고 있어요. 여기서 또 체크포인트가 없거든요. 어, 아까 앞으로 던진다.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앞으로 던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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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야. 됐다, 됐다. 어, 바나나시티 해파리요? 어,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하네, 하네요. 올라, 일어서, 일어서, 그렇지. 잘한다, 마리오. 일어서, 이제 드디어 두 발로 걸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직 두 발로 못 걷는구나. 아, 각도 잘 맞추면 쭉 가는데 지금 각도를 잘못 맞춘 것 같거든요? 저 거북이 어차피 떨어져요. 일어서, 일어서, 어서 일어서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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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다시 합시다. 아, 저게 잘, 발끝을 조금이라도 스치면 마리오가 공중분해돼요. <laughs> 저렇게 공중분해됩니다. 신기하죠? 이런 게임이에요. 굉장히 충격적으로 잘 만들었어요.
자, 머리만 어째서인지 지금 머리, 머리부터 포지션 또 똑같아요. 없어지는 모션이. 진짜 여기가 어렵습니다. 여기 스테이지가 좀 어려워요. 원래 어려운 게 정상이고. 아니요? 사운드 밀리는 거 아니에요. 따다 따 따단 딴. 컨셉이 이런 거예요. 애초에 음악 자체가 컨셉이 이렇습니다. 너무 빨리 가도 안 돼요, 여기. 컨셉이 이런 곳이에요, 여기. 진짜 이거 많이 하시더라고요, 되게 요즘. 그래서 저도 한번 해봤는데 굉장히 악랄하네요, 게임이. 네, 원래 이런 거예요. 깼나? 깼다. 오, 깼다. 안녕하세요. 젤리마리오랑 플래시 게임이에요. 자, 다음 스테이지인데 용암이 안 움직이죠? 자, 불이 있어요. 저 불이 가면 안 돼요. 저거 마찬가지로. 여기서 어, 잠깐만! 어디가? 아! 이거 젤리 마리오라는 플래시 게임입니다. 마리오가 공중분해됐어요. 다 깼는데 저거? 안 닿나? 이렇게 있으면은 안 닿네요. 오케이. 아니네. 네, 지금도 할 수 있어요. 이 게임은 구, 크롬에서 돌아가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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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브금 밀리는 거 킹받네. 그럴 수 있지. 아, 여기가 이제 너무 어려워. 저 불도 닿으면 안 돼요. 엎드려. 마리오 엎드려. 낮은 포복 앞으로. 그렇지. 올라갑시다, 위로. 아, 너무 떴어, 너무 떴어. 잠깐만, 너무 떴어. 빨리, 빨리, 빨리. 아! 마리오가 해파리 되고 산산조각이 났어요. 근데 마리오가 튀면서 핵무기처럼 다, 다 폭발하네, 주변에서. 자, 다시 갑시다. 다시 갈게요. 누워. 누워. 이거, 이거 누워. 목숨, 목숨 무제한입니다, 여기는. 무, 무제한이에요. 무제한이라서 그냥 하면 됩니다. 언제든지 retry가 가능해요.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그렇지! 그렇지, 됐어! 지나가! 지나가! 그렇지.
자, 신중하게 합시다. 신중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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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낮은 포복 앞으로. 아, 발, 발, 어, 발 잡으면서. 어, 발 뻔했어, 발. 어. 내려오진 않겠지, 지금? 기다려봅시다. 안, 안 내려올 거거든요, 지금. 기다려서, 그래서 내려오죠, 지금? 기다려. 기다렸다가. 오. 지금이니, 어, 어, 지금이니. 지금이니. 어, 됐다. 어, 됐다. 통과했어. 어, 힘들어. 다음 이제, 다음 맵이에요, 이제. 와. 여기는 넘어가지고. 여기 잘해야 돼요, 여기 잘해야 돼요. 여기가 쿠파 불 쏘는 구간이거든요. 쿠파 불 쏘는 건데 저게 불도 똑같아요. 얘랑 똑같이 지금 흐느적 흐느적 날아다니고 있어요. 불똥도 지금 쿠파가 쏘는 건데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불도, 불도 지금 날아다니고 있어서 저 타이밍, 어, 잠깐 또 쏜다고? 잠깐만. 많이 쏘면 지나가기 힘들어. 야. 어, 됐다, 됐다, 됐다. 컷! 쿠파 컷! 그렇지! <laughs> 여러분, 깼습니다, 여러분. 와, 이렇게 젤리 마리오가 십 분 만에 깨졌네? 아무튼 이게 바로 젤리 마리오라는 플래시 게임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도 킹 받으니까 한 번씩 해보고요. 점프킹 같은 느낌, 약간 항아리 같은 느낌이거든요? 네, 이런 게임이에요. 네, 젤리오 엔딩. Thank you for playing Jelly Mario. This is the end of 아, the alpha? 야, 또 나온다고? 알파 버전 끝난 거라고 이게? 박아볼게요. 이거는 뭐, 뭐야, 바닥에 붙어있네? 고정돼 있는데요, 바닥에? 잠깐만, 머리, 지금 정수리 냄새 맡고 있는 거야, 설마? 마리오가 지금 키노키오, 아, 키노피오 정수리 냄새 맡고 있어요, 지금. 킁킁킁 거리면서 지금 정수리 냄새 맡고 있어. 킁킁킁. 제대로 박아보라고요? 박은 건데? 어떻게 박으란 거지? 이게 박은 건데? 예, 이게 왜요? 박, 박았는데? 머리요? 머리를 향해서, 아, 잠깐만. 이게 뭐가 있어요? 박으면? 이거 엔딩 보신 분이 뭐 다른 거 하셨나? 아, 잠깐만. 아! 박아봅시다, 한번. 박아봅시다. 자, 박으러 갈게요. 이 정도 각도에서 대충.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 뭐야 이거 붙었어. 이게 엔딩이에요? 뭐야, 합체했잖아 둘이. 떨어지나? 어, 떨어진. 떨어지네. 오케이, 떨어지네요. <laughs> 그 젤리라서 붙었네. 와. 와? 와, 지금 마리오가 아무튼 재밌게 놀고 있어요, 지금. 자, 키노피오 머리 한번 떨어지는 거 해볼까? 엔딩도 바뀌었다. 이 정도쯤에서, 이 정도 각도로. 아, 잠깐. 아, 너무 돌아갔어. 아! 도킹이 된다고요? 자, 누르면은, 아, 얘도 되게 흐느적거리네, 적어도. 아니, 무슨, 그 에어 벌룬인 것 같아. 에어 광고인 것 같아. 발차기. 그러게. 잠깐만. 잠깐만요. 얘, 마리오 봐봐. 박혔어. 지금 머리, 머리가 없어졌어. <laughs> 이거 뭔데, 이거. 꽂혔어, 여기. 자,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이거 딱 그거 같죠? 그 어드벤처, 소닉 어드벤처에서. 네, 맞아요. 그거 생각했어, 저도. 어드벤처에서 스카이 체이스에서 떨어진 소닉. 그거잖아. 발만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 어드벤처에서도 있는 그 묘사죠? 어, 잠깐만, 안 빠지는데? 큰일 났다. 안 빠진다, 이거. 벽이랑, 벽이랑 일체가, 아니, 소닉은 바로 나왔잖아. 얘 안 빠져. 잠깐만, 안 빠져, 지금. 안 빠져. 얘 안 빠져. 나링스! 테일스! 어, 테일즈, 내 목 좀 빼줘. 안 빠져. 아, 빠지질 않아. 우와. 아무튼, 그렇습니다. 배드 엔딩. 아이고, 저런. 자, 아무튼 뭔가 재밌어 보여가지고 했는데 다른 스트리머분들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이걸 내가 십 분만 엔딩 볼 줄 몰랐네.